오늘 본문 1절에 보니까 성령 충만의 역사가 언제 주어졌고 누구에게 주어졌는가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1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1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자, 이 성령 충만한 역사가 일어난 때가 이 오순절 절기 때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오순절이 꽉 찼다는 것입니다. 이 오순절은 유월절 후에 이 첫 안식일 다음으로부터 50일째 되는 날이 이 오순절입니다. 자, 이날은 이제 보리추수의 시작의 때이기 때문에 이 오순절을 다른 그 이름으로 맥추절이다. 이 맥추 감사 절기로 지켰는데, 보리추수의 첫 시작의 열매를 얻는 것을 이 의미하는 의미에서 맥추절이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따라서 오순절에 성령이 임했다라는 것은 공식적으로 교회의 첫 열매가 맺게 되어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순절 절기의 성령의 역사는 오순절 절기의 이 진정한 의미를 성취하게 했습니다. 자, 이제 성령이 임함으로 영혼의 추수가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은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지금 영혼의 추수의 때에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삶에 예수 믿는 자로서 우리의 삶의 가치관은 영혼 추수를 위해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이 말씀에 깨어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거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제 성령의 시대로서 영혼 추수의 시작이 이제 시작되었으므로 온 교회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것은 영혼을 추수하기 위해서, 우리가 성령을 받아서 영혼을 추수하기 위해서 전도하고 선교하고 삶의 현장에서 제자를 삼아야 된다는 것을 항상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 여러분 다른 것을 생각하고 정말 이 중요한 때에 세상적인 것을 사랑하고 여러분 이 영혼 추수에 대해서는 아무 관심이 없고 이래서는 안 됩니다.
이거 오순절, 이제 오순절이 시작됨으로 인해서 성령 역사로 인해서 이제 주님이 오시는 재림의 그날까지 영혼 추수를 위해서 열심히 우리가 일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성령 강림의 역사는 성령 강림의 약속을 믿고 다 같이 한 곳에 모인 자들에게 이 성령의 그 강림의 역사가 주어졌습니다. 자, 이 120명의 믿는 성도들에게 이 성령 강림의 역사가 주어졌습니다. 이 사도행전 1장 14절에 보니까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자, 여러분, 예수님의 그 성령을 주시겠다는 예수님의 약속을 붙잡고 120명이 함께 한 마음으로 성령을 사모하면서 기도하는 자들에게 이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임하게 되어졌습니다. 오순절 성령의 충만을 받은 자들은 예수님의 약속을 붙잡고 겸손하게 성령을 사모한 120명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이들은 여러분 소수입니다. 역사가들에 따르면은 이 오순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온 세계에서 예루살렘에 온 사람들, 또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함께 그 사람들의 숫자를 계산하면 200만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오순절 성령의 역사를 경험한 자는 고작 120명입니다. 예수님의 약속을 붙잡고 참 그 성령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오직 믿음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충성된 믿음을 가지고 약속을 붙잡고 성령의 은혜를 사모한 120명이 성령의 그 역사를 경험을 하고 성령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많은 숫자에 관심을 가지기보다 소수의 충성된 믿음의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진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에 충만한 소수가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120명의 성령을 받은 자들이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교회는 충성된 믿음의 사람들이 필요하구나. 정말 충성된 믿음의 사람이 되고 또 충성된 믿음의 사람을 길러내야 합니다. 아주 이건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2장 2절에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충성된 사람들입니다. 오직 소수입니다. 많은 숫자도 중요하지만 정말 성령의 은혜를 사모하며 예수님의 증인이 되기로 결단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겠다는 믿음을 가진 소수의 120명에게 성령이 임해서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마지막 때의 믿음을 보겠느냐라는 주님의 말씀 기억하면서요, 나는 정말 충성된 믿음의 사람인가? 정말 성령을 사모하면서 예수님의 지상명령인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이 말씀을 뜨겁게 뜨겁게 사모하면서 헌신하고 있는가? 우리 사도행전 강해를 하면서 계속해서 성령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역사입니다. 이걸 우리가 기억하면서 정말 성령의 역사를 사모하고 있고, 그리고 모든 민족이 제자화되는 것, 정말 이것이 우리의 비전인가, 우리의 소원인가? 여러분, 정말 이 소원을 가져야 합니다. 여기에 성령이 임하고 소수의 사람이라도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역사를 일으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모인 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지 않았습니다. 참 놀라운 것은 다락방입니다. 다락방에 120명의 성도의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성령의 역사는 장소의 문제가 아닙니다. 다락방에 모여서 사모하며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이 임했습니다. 이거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자들에게 성령을 주셨고, 겸손하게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자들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이 오늘 본문 1절에 다 같이라는 이 말씀은 한 마음을 품고라는 이런 의미입니다. 한 마음을 품은 그 믿음의 공동체, 그게 성령이 임하게 되셨습니다. 여러분, 교회나 가정이나 분열이 있고 미움이 있고 다툼이 있으면요, 성령이 역사하지 못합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참 복받은 가정들을 보게 됩니다. 그 평안이 있어요. 사랑이 있고 용납이 있습니다. 거기는 혈기도 없고 다툼도 없고요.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고 용서하고 하나됨을 추구합니다. 그 가정에 성령이 임하고 그 교회에 성령이 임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자꾸 싸우고 다투고 분열을 일으키고 시기하고 용서하지 못하면요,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지 못합니다. 이 성령은 하나됨의 그 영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3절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교회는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할 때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우리 릴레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됨으로 또 이 정교인 출석 주일에 성령이 주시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지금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또 한 마음으로 사랑하고 이 어려운 때 서로 용납하고 서로 위로하고 이런 것을 볼 때에 참 성령께서 교회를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축복하시리라 믿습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은 오직 예수님의 약속을 붙잡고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이 120명에게 성령을 부어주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자, 120명의 성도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한 마음이 되어서 기도하고 있었을 때 갑자기 하늘로부터 성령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하늘로부터인데 여러분 한번 줄을 그어보시고요. 마음속에 꼭 새겨야 됩니다. 하늘로부터. 이 2절에 하늘로부터 이제 성령이 임합니다. 자, 여러분, 성령은 하늘로부터 온 영입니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영입니다. 세상으로 온 영이 아닙니다. 여러분, 거짓 영들은 다 세상에서 온 거예요. 그래서 더럽고 여러분 시기하고 분열을 일으킵니다. 거짓 영들, 이건 하늘로부터 온 영이 아닙니다. 그런 고로 여러분 이 마지막 때 영을 잘 분별해야 됩니다. 요한일서 4장 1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거짓 영은 다 세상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은 하늘로부터 온 영입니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영이에 거룩하고 순결하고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이 은혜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버지께로 하늘로부터 임했습니다. 자, 하늘로부터 성령이 120명에게 임했습니다. 그래서 신약시대 공식적인 첫 교회가 탄생이 됩니다. 교회가 탄생이 됩니다. 하늘로부터 성령이 임함으로 공식적인 교회가 탄생이 됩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건 교회의 본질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늘로부터 성령이 임해서 공식적인 교회가 탄생이 됩니다. 자, 이거 아주 교회 본질을 잘 말씀해 주고 있는데, 교회는 땅의 것에 의해서 세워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있고 돈이 준비가 돼 있고 건물이 돼 있다고 해서 교회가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이것으로는 교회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 어느 목사님을 모시고 오고, 자, 숫자도 있고 재정도 있고 건물도 있으니까 자, 이 교회다. 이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늘로부터 성령이 임해야 합니다. 하늘로부터 성령이 임해야 합니다. 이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직까지 주의 일을 하는데 여러분 땅의 것만 추구하고 있다면 이 교회의 본질을 모르는 것입니다. 뭐 숫자가 어떻고 재정이 어떻고 땅의 것을 의논하면 이건 아직 교회의 본질을 모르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성령이 임해서 교회가 탄생이 됩니다. 성령이 임해야 합니다. 성령이 역사함으로 교회가 됩니다. 공식적인 교회가 탄생이 됩니다. 그런 고로 여러분 교회의 삶의 방식도 이제는 하늘을 바라봅니다. 하늘을 바라봅니다. 하늘로부터 성령이 와서 교회가 되어짐으로 이제 교회의 삶의 방식은 땅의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고 하늘을 추구하며 살게 된 게 교회입니다. 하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하늘로부터 여러분 성령으로 세워졌기에 교회의 삶의 방식은 이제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게 교회의 올바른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골로새서 3장 1절 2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제 성령으로 인해서 교회가 된 교회는 여러분 위의 것을 찾는 삶의 방식을 가진 공동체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제는 교회가 된 저와 여러분의 땅의 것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잘하신 게 이제 예수 믿고 주만 바라보고 주님 의지하고 살아온 거예요. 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땅의 것으로 인해서 사는 게 아니에요. 성령으로 인해서 교회가 생겼습니다. 그런 고로 이제 교회는 하늘의 것을 바라보고 위의 것을 찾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공동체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어려울 때마다 말씀을 찾습니다. 기도합니다. 은혜를 구합니다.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은혜를 구합니다. 그러면 하늘로부터 은혜가 또 임합니다. 그러면 세상의 모든 어려운 문제를 이겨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늘을 바라보는 자예요. 위의 것을 찾는 자들입니다. 얼마나 축복에 여러분 사람들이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우리 예수님도 그렇게 사셨죠.
누가복음 22장 41절에 44절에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하늘로부터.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앞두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했을 때 하늘로부터 힘이 그를 돕더라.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그 힘으로 십자가를 지로 나아갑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힘이 있습니다. 성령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성령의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인가 2절에서 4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정말 엄청난 은혜가 2절에서 4절 우리 소개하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2절에서 4절 한번 여러분 한번 그대로 믿음으로 받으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여러분, 하늘로부터 주어진 성령의 은혜를 보십시오. 여기 비유로 몇 가지 말씀하고 있는데, 먼저는 바람처럼 임했다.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이 성령의 은혜는 무궁무진한 거예요. 이 땅의 모든 문제를 능히 해결할 수 있고 이 땅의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그 모든 예수님의 명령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성령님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왜 걱정하고 염려합니까? 저는 유기성 목사님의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책을 읽어보면서 참 은혜가 된 거는 어린 아이들의 그 믿음을 좀 가져라 이런 그 내용이 있던데, 어린 아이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밥 걱정 안 한다는 거예요. 당연히 부모가 밥 줄 줄 알고, 졸리면 뭐 하고요? 자고, 배고프면 밥이 있다는 거예요. 부모가 준다는 거예요. 아주 단순한 믿음입니다. 그 어린아이의 믿음. 우리는 너무 걱정도 많고 염려도 많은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좋은 것을 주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 성령이잖아요. 오늘 성령의 은혜를 보십시오. 바람처럼 성령이 임했다. 급하고 강한 바람. 이 바람으로 묘사한 것은 성령의 주권입니다. 바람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죠. 성령님께서도 마치 우리의 삶을 주권적으로 인도하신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면 왕이 되었던 우리 자신을 내려놓게 됩니다.
우리 주인 됐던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성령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도록 내어줍니다. 성령이 충만한 역사입니다. 그래서 성령은 전도의 역사를 우리에게 일으켜줍니다. 이 스미스 위글스워스라는 사역자가 있는데, 이분이 사역자 되기 전에 그 어떤 도시에 이 배관공으로 일하는 사람이었는데, 은혜를 받고 보니까 매일 한 영혼씩 전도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기도합니다. 점심시간이 되면 그는 거리의 한 모퉁이에서 기도하는데, 주여 오늘 꼭 전도할 사람을 만나게 해 주세요. 그러면서 또 성령의 기다림을 받습니다. 성령의 기다림을 받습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감동을 주어서 이 위글스워스에게 꼭 한 명 전도하게 하고 열매를 얻도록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가정과 일터와 직장에서 전도의 사람을 만나게 해달라고 성령님께. 내가 전도하는 게 아니고요. 주권을 성령님께 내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성령의 주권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성령님 내 인생을 어떻게 살기를 원합니까? 그리고 성령이 말씀을 주고 감동을 줄 때는 순종해야지 또. 그렇게 할 때 이 전도의 열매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은 바람이기 때문에 정화를 하는데, 여러분 큰 태풍이 바다를 여러분 이제 태풍이 불어오면 바다가 정화가 되죠. 우리의 삶도 정화를 시켜서 성령이 역사하면 평안과 마음의 시원함이 주어지고 답답한 우리의 심령에 시원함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읽다가 기도하다가 설교를 듣다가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면 답답했던 마음들이 시원하게 되는 거예요. 아, 나도 예배하고 기도해야 되겠다. 말씀을 사모해야 되겠다. 성령을 사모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정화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불로 묘사합니다. 불의 혀처럼 성령이 임했다는데 이것은 정화와 빛과 동력입니다. 성령은 우리의 죄악을 깨끗하게 태웁니다. 성령이 임하면 아주 깨끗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은 빛을 비춰주십니다. 그리고 성령은 동력을 줍니다. 그래서 예배 드리고 싶고 기도하고 싶고 전도하고 싶고 선교하고 싶고 교회 봉사하고 싶은 거예요. 막 그 열정이 일어나는, 동력이 일어나는, 막 열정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예배 드리러 오시고 또 기도하고 싶고 성경 읽고 싶은 마음들이 주어진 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의 은혜입니다. 신나게 우리가 지금 찬양을 못하니까 아쉬운 점이 많은데, 찬양하고 그리고 예배하고 전도하고 주를 위해서 헌신하는 게 성령이 임하면 동력이 있어서 복음을 위한 뜨거운 열정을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다 여러분 피곤하고 다 싫은 거예요. 주의 일이 싫은 거예요. 성령이 오면은 역사가 일어나요. 저도 기도를 많이 하고 예배를 인도하고 할 때 신나는 거예요. 기도가 없이 예배를 인도하면 너무너무 힘이 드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열정을 가지고 복음을 위해서 살게 하는 것입니다. 또 이 성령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른 언어를 말하게 했습니다. 다른 언어를 말하게 합니다. 4절에 보니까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을 말하기 시작하니라. 여러분, 우리의 언어만 있는 게 아닙니다. 성령의 언어가 있습니다. 성령의 말하게 하심에 따라서 말하는 게 있습니다. 성령이 주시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육신의 말은요, 상처 입히고, 육신의 말은 죽이고, 육신의 말은 갈등을 일으키지만 성령이 주는 언어, 성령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 말하는 건 살리고 치유하고 믿음을 가지게 하고 그리고 소망을 가지게 하는 것이 성령의 말하게 하심입니다. 바라보는 자에게, 구하는 자에게, 아버지를 의지하는 자에게 엄청난 성령을 여러분 부어주시는, 끝도 없이 여러분 무한한 자원입니다. 성령의 그 은혜와 은총은 무한합니다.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운 이 땅의 삶을 주님께 가지고 나와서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성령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은혜는 무한한 것입니다. 이게 교회의 삶의 방식입니다. 땅의 것을 이제 바라보지 말고 하늘 것을 바라보고 성령의 은혜를 사모하고. 저는 이번에 릴레이 기도를 통해서 많은 역사가 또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라보고 위의 것을 찾고, 여러분 땅의 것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거는 우리의 삶의 방식이 아닙니다. 더 기도하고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또 선교의 비전, 전도의 비전, 그리고 충성된 사람들 길러내겠다는 비전을 가지면요, 성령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무한한 성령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방식은 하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 오순절 성령의 역사로 주어진 교회 삶의 방식입니다. 위로부터입니다. 아버지를 바라보는. 저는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 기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말씀을 사모해서 좀 말씀을 붙잡고 우리 지난날 우리 선배들처럼 예배에 생명 걸고 그렇게 하면 소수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셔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땅에 그 염려하지 마십시다. 어린아이처럼 믿음 가지십시다. 아버지를 바라봅시다. 아버지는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것을 믿으십시다. 전적으로 믿고 하늘을 우리가 바라볼 때 오늘도 성령을 부어주셔서 증인의 삶을 감당하는 능력 있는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는 의미 있는 인생을 살도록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